이천이 월드컵 사 강의 주인공, 당시 나라의 영웅이라 불렸던 안정환 선수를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안정환 선수의 슛에 울고 웃었습니다. 모두가 안정환 선수를 애국자라고 부르며 나라의 명예를 드높였습니다. 하지만 안정환 선수가 자신이 애국자가 아니라 진짜 애국자는 연평해전에 참가한 군인들이라고 해서 화제입니다. 안정환 선수가 활약하던 이천이 년 월드컵 당시 모든 국민들이 태극전사만을 보고 있었지만 실제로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나라를 지키던 진짜 영웅들이 있었습니다. 월드컵 축제 동시기에 서해안에서 일어난 비극, 실화인 연평해전에서 나라를 지키면서 전사하셨던 분들이 있었습니다. 안정환 선수는 이들을 이야기하며 내가 영웅이 아니라 이 군인분들이 영웅이었다. 미안한 마음이 크고 바다를 보면 그분들 생각이 날 것 같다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이에 대해 대통령이었던 문재인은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 연평해전 영웅 잊지 않겠다고 해놓고 취임 이후 기념식엔 전부 불참했다 합니다. 북한 눈치를 보았기 때문이죠. 당시 문재인은 언제까지 북한의 심기를 보다가 나라를 위해 헌신한 순국 장병들의 명예를 무시할 것이냐며 엄청난 비판을 들었습니다. 또한 연평해전에 대해 문재인이 몸이 아파서 연평해전 메시지를 내지 않겠다고 하자 그건 그냥 메시지를 내기 싫은 것이 아니냐는 비판을 듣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바로 연평해전 이십일 주년을 맞아 여섯 용사의 희생과 헌신은 절대 잊지 않겠다며 죽은 용사들에 대한 명예를 드높였습니다. 이게 대통령 아닙니까? 문재인은 도대체 어느 나라 대통령입니까? 북한 대통령인가요? 도대체 왜 그렇게 북한 눈치를 보는 겁니까?